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신차입니다. 신모델이고요. 새롭게 국내 런칭된 에이티비입니다. 중국의 오데스사의 페스크로스 육오공이라는 육백오십 씨씨 사륜구동 이 인승 파워핸들 에이티비입니다. 색깔이 화려하죠? 본 색상 말고도 흰색, 빨간색, 검정색, 이렇게 녹색, 이렇게 네 모델이 출시가 되고요. 어, 라인업에는 음, 같은 모델의 패스크로스 천, 예, 그 다음에 머드 타입 천 씨씨 뭐 다 있습니다. 하지만 주력 기종으로 저희 이렇게 육백오십 씨씨 모델을 런칭했습니다. 이렇게 영상 소개보다 전에 저희 이 매장의 최대 강점은 오셔서 직접 타보시고 비교 시승해 보시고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게 이제 장점인데, 음, 타기종과 이렇게 동급 아니면은 동가격대 내지는 경쟁 모델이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는 그 분들이 계세요. 예. 근데 타보시면 월등히 틀리다고 말씀하시면서 선택하시는 기종이에요. 그 중에 어, 이게 에이티비 솔직히 많이 타보시고 오신 분들 안 계시거든요. 예. 근데 이 느낌, 엔진 느낌이라든지 승차감 이런 것들의 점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예. 이 특이한 점, 아, 특이한 점, 어, 특징은요. 보통 일제기종도 마찬가지고 칠백 씨씨, 예, 팔백 씨씨 미만의 에이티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단기통입니다. 실제로 예, 그렇고요. 근데 이 기종은 오데스 페스크로스 육오공이라는 기종은 여기 이렇게 써있죠. V트윈. V트윈 엔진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이 V형 이 기통 엔진이 육백오십 씨씨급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V트윈 엔진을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브랜드가 이렇게 캔암사, 캔암 레니게이드에도 V트윈 이에프아이, 캔암 아웃랜더 얘도 V트윈인데 과거에는 막 여기저기 써 있었어요. 근데 요즘엔 안 써 있네요. 예. 캔암사 에이티비에 많이 적용되는 그런 형식의 V트윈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육백오십 씨씨. 이렇게 큰 거, 큰 에이티비, 대형 에이티비 이렇게 크기에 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정말 큽니다. 제일 커 보이는 에이티비는 제가 봤을 때 일 번은 티지비 블레이드, 이 번이 얘입니다. 거의 뭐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엔진이 단기통이 아니고 V트윈, 예, 이 기통, V형 이 기통 육백오십 씨씨 엔진이 이 차에 탑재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번 천천히 보시죠. 이 스위치류들은 뭐 중국 브랜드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공용해서 호환해서 쓰는 것 같고요. 하는데 거듭 매번 말씀드리지만 중국제, 중국 브랜드 에이티비들 상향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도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고개가 좀 갸우뚱하는 정도였는데 최근 한 일, 이 년 전, 네, 한 이 년 전부터는 거의 혁명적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데스사의 회사 명칭이고요. 페스크로스, 예, 에이티비 이름이고 배기량을 뜻하고요. 이렇게 이 인승, 운전자, 동승자, 등받이, 손잡이까지 이렇게 동승자 시트가 독립으로 되어 있는 정통 이 인승 에이티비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 인승 에이티비 선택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일단 속마음은 커 보이는 김에 더 커 보이는 거, 그 다음에 어, 내 동료, 지인, 가족, 연인, 뭐, 어, 아기들을 뒤에 이렇게 태울 수 있다는 것에 이 인승에 많이 점수를 두시죠. 근데 사실은 잘 안 타세요. 무섭다, 팔 아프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래도 혼자 즐기실 때 최고 이렇게 장점은 정말 험한 오프로드 지형, 정말 경사가 심한데 이런 데를 주행하셨을 때 이 에이티비 길이가 더 기니까 이 등판 능력이 엄청나게 좋아요. 일 인승하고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이 기종들 일 인승이거든요. 엄청 정말 경사길 올라갈 때 테크닉하고 무게중심하고 많이 옮겨야 돼요. 근데 이 인승 에이티비들은 그냥 편안하게 리무진처럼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차고요. 저희 이제 시승차를 운용하기도 전부터 뭐 디자인이라든지 크기, 그 다음에 엔진 느낌, 주행 다 해보시고 지금 벌써 몇 대가 나갔는지 뭐 말씀드리면 놀라실 거예요. 네. 이 차를 본격적으로 시승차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제 많은 이제 곳에서 참고 영상 이렇게 찍을 계획이고요. 보시면은 이 차도 역시 요즘 추세가 전부 다 라이트는 좀 투박하게 생겼어도 안에 내용물은 전부 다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향등 같고요. 아, 상향등이네요. 네, 이게 하향등인데 이, 이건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는 게 아니에요. 겉에 이제, 어, 상향등 자리가 꺼지면서 겉에 미등, 엔젤아이라고 그러죠. 그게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 평상시 하향등 켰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당연히 방향지시등도 다 있고 비상 깜빡이도 다 있습니다. 뒤쪽입니다. 뒤쪽도 전부 다 방향지시등, 브레이크 등까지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작은 기본 수납함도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라이트 주변에서 이렇게 깜빡이가 깜빡깜빡 하는 타입입니다. 휠은 앞뒤 모두 십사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이십육, 구에 십사가 앞, 이십육은 이 끝부터 이 끝까지 외경을 뜻해요. 구는 폭, 그 다음에 맨 끝에 십사는 타이어 내경인데 휠 인치수하고 같겠죠. 앞 타이어는 이십육, 구에 십사, 십사 인치고요. 뒤 타이어는 역시 십사 인치 휠에 이십육, 십일에 십사. 엄청 광폭 타이어죠. 거기다 크기도 큰 타이어고요. 자, 제가 앉아볼게요. 이렇게 정통적으로 이 인승 모델, 이 뒤 tandem 동승자 발판은 항상 이 위쪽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은 여기 앉으면 다리가 정말 백구십이신 분들도 잘 안 닿아요. 그래서 뒷자리 앉아서 이렇게 편하게 손잡이 잡고 앉은 모습이고요. 앞자리 운전석 한번 앉아볼게요. 이렇게 핸들, 백미러, 충청 에이티비 뱅크입니다. 사륜 방식은 이렇게 버튼으로, 네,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이륜구동, 이렇게 누르면 차동형 사륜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레버를 옮기시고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완전 잠긴, 예, 디퍼 락 사륜입니다. 윈치 스위치, 이게 이제 시동 버튼이고요. 라이트 조절 스위치고요. 방향지시등, 비상깜빡이, 크락션, 이렇게 별도의 파킹 브레이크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잠그시면 오토바이가 안 움직여요. 기어에도 또 파킹 포지션이 있고요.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엘시디가 혼합된 계기판입니다. 바늘이 촌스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어, 저희들 이 다른 에이티비 타면서도 그렇다고 여기에 표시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전부 다 속도고 알피엠이고 표시가 되는데 요 바늘은 보는 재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고급 계기판이에요. 아날로그하고 엘시디가 섞여 있는 계기판이. 자, 그럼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이게 소리로 V형 이기통 엔진 음을 느끼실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걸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잡아주시고 여기 이 녹색 버튼을 이쪽에 이렇게 V형으로 커버가 되어 있지만 속안에는 이렇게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 머플러입니다. 악셀레이터 눌러볼게요. 아, 사이드 브레이크 해제해주고 단기통 에이티비들 엔진 배기음하고 소리하고는 확연히 틀립니다. 앞으로 이 차 같은 경우는 실제로 로드 테스트 비포장길에서 그리고 다양한 뭐 작업 환경 같은 거를 연출해서 실제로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그 전에 궁금하시면은 직접 시승해 보시러 오셔도 됩니다. 단순히 저희 매장은 뭐 이렇게 소개하는 기종만 시승이 아니고 궁금해 하시는 모든 기종 거의 다 여기 있으니까요. 비교 시승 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에이에스 관련입니다.
저희 충청 에이티비 뱅크에서 구매하시는 에이티비는 저희가 전국 어디든 직접 이렇게 충분한 인력과 기술력으로 저희가 직접 내방에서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당연히 출장비나 딜리버리, 실어오고 실어가는 거는 평생 무상이시고요. 그러니까 에이티비들 저희가 이 서비스를 어, 하게 된 배경이 뭐냐면은 저희가 일단 지역적으로 지방이에요. 지방이에요. 다 이런 매장이 우리 집 옆에 우리 동네에 있었으면 좋겠지만 보통 에이티비 생각 이렇게 운용을 생각하신 하시는 분들은 외진 곳에 계세요. 시골 마을 아니면은 뭐 산촌, 산속의 산장, 예, 섬 이런 데니까 이 한번 고장 나시면은 이거를 어딜로 어떻게 싣고 가야 되고 정작 산 곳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까지 뭐 운송료라든지 이런 것들 계산하시면은 네, 뭐 요즘 운송비가 가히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일단 인력이 충분해요. 예. 그 다음에 운송 및 배송할 수 있는 장비들도 풍부하고, 예. 그래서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에이에스 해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약속드리는 바이고, 정말 어, 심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어, 처음에 구매하실 때 말고는 저희 매장에 두 번 오실 일은 없으십니다. 다시 뭐 다른 걸로 기변을 하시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예. 엔진오일을 교체하러도 저희 여기 천안에서 거제도 내지는 파주, 포천, 저기 태안, 삼척, 동해 전부 다 갑니다. 고성까지도요. 그러니까 먼 곳만 말씀드린 건데 가까운 곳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에이에스만큼은 십칠 년 동안 변함없이 저희가 이렇게 무상 출장, 무상 딜리버리 고집하고 있으시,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믿어보시고, 예, 구매 결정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예, 단순히 뭐 영상만 보시고 구매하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 오셔서 직접 다른 기종들과 비교해 보시고 주행해 보시고 그러고 결정하시면 돼요. 예, 예, 이상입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